실크펜슬 일반 버전 간단 리뷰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실크펜슬 일반 SIPC 공공일을 구매했는데 이게 요거거든요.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이후부터 나온 아이패드에 호환된다고 하네요. 이게 크기가 비슷해가지고 어, 애플 펜슬이랑 크기가 비슷해서 이렇게 케이스에 들어갑니다. 어, 제가 그 이전에 구조독 애플 짭플펜슬 썼었는데 그거는 충전이, 음, 충전 C타입도 아니고 A타입도 아니고 독특한 충전 방식이어서 그 충전 케이블 잃어버리면은 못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사게 된 건데 이번에는 여기 이렇게 C타입 케이블을 꽂으면은 바로 충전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실크펜슬 한 개, 교체용 펜촉 한 개, 사용자 매뉴얼 한 개, 에이에스 보증서 한 개, C타입 케이블 한 개 이렇게 있고 다 확인해 봤는데 에이에스 보증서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판매 사이트에 물어보니까 에이에스 보증서를 warranty 박스로 대체한다고 합니다. 어, 아마 이거인 것 같아요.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물어봤는데 warranty 박스로 대체한다고 하고 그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되게 무난한, 무난한 것 같아요. 가격도 이만 육천오백 원에 저는 샀는데 보통 그 뭐라 해야 될까요? 가장 최근에 나온 그 짜플 펜슬보다는 싸지만 그만큼 기능도 어, 좀 떨어져 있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충전 잔량이 표시가 안 된다거나, 어, 그게 아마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뭐 나쁘지 않다. 기능도 필기는 괜찮아요. palm rejection도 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패드에 대고 있잖아요. 대고 있는데도 문제없이 이렇게 문 제가 찍고 있어서 <laughs> 잘 필기를 제대로 해볼게요. 그래도 이렇게, 어, 갈고리 현상도 거의 없는 편이에요. 물론 제가 이렇게 실리콘 팁을 쓰긴 했지만 실리콘 팁 안 쓴, 안 썼을 때도 갈고리 현상은 거의 없었어요.
거기다가 저는 지금 강화유리에다가 필기를 하고 있어서 거의 필기로 치면은 아이패드 필기 중에선 최악이잖아요. 그럼에도 이렇게 지금 제가 필기가 잘 되고 있어요. 강화유리를 쓰고 있고 지금 왼손으로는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쓰고 있어서 정신이 분산, 좀 정, 뭐 뭐라 해야 되죠? 어, 외계인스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게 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어, 실크펜슬 일반은 자석 부착이 가능한데요. 제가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제 아이패드는 칠 세대거든요. 세븐이어가지고 자석 부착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이, 어, 이 얘는 자석 부착이 되지만 예를 들어서 칼에다가 가까이 대면 붙더라고요. 근데 제 아이패드로는 보여드릴 수 없다. 그 자석 부착 기능은 아이패드 에어 파이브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충전 잔량은 제가 얘기했고 표시가 안 되고 충전 잔량 가능한 거는 브이투 프로부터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키는 방법은 이렇게 이거고요. 이게 브이투 프로는 이게 한 단계 더 있대요. 그래서 한 단계 더 쓰게 되면은 뭐 안드로이드 기기나 아이폰이나 뭐 갤럭시 탭 이런 거 혹은 뭐 레노버 탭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대부분의 디바이스에 다 지원을 하더라고요. 그게 뭐 정전식으로 필기한다고 하던데 어쨌든 실크펜슬 일반에서는 어, 꺼져 있으면 그냥 못, 펜슬 못 쓰는 거고 켜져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아이패드 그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의 아이패드부터는 필기를 할 수 있다. 그래서 필기가 되게 괜찮다. 그 있, 가장 있을 기능만 있다. 그래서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절전 모드는 오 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 사람마다 오 분이 좋다, 십 분이 좋다 이런 게 달라서 그냥 오 분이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마지막으로 얘 펜슬은 여기 얘 뚜껑을 벗기면 되거든요. 벗기고 여기에다가 C타입 케이블 끼우면 되는데, 충전하고 있을 때는 빨간불이 들어오고 완충되면은 녹색불이 들어와요. 근데 실크펜슬 프로 버전은 또 아마 좀 다른 것 같아요. 처음에, 아, 충전할 때는 똑같이 빨간색인데, 어, 완충 시에는 이게 뭐 문의해보니까는 파란색이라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일반 버전을 쓰고 있으니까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음, 제 거는 충전 시 빨간불, 완충 시 녹색불 이렇게 기억하고 있어요. 말고는 더 이상 기능 다 찾아봐도 이게 끝이에요. 정말 있을 기능만 있다. 끝!